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경동 개항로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 두 곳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인천 중구의 경동을 소개하자면 처음 외국 문물이 들어오는 시기에 공중전화, 화폐, 구두, 성냥 등 해외 문물이 처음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지역입니다. 1960년부터 70년대까지도 인천의 명동이라고 할 수 있었던 곳으로 해외 공관원 및 고위공직자 등이 모이던 곳이었는데 인천시청의 이전과 함께 쇠퇴의 길을 걸어온 지역이기도 합니다. 전형적인 원도심지로 오랫동안 슬럼화되어 있던 지역에 2018년 시작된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통해 근대화 시대의 거리를 재조명함으로써 다시금 활기 넘치는 거리로 거듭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꼬마 건물은 매매가 각각 8억 원과 5억 원으로 개항로 프로젝트 완성 시 임대료 상승 여력과 함께 건물의 가치 또한 상승 가능해 보이는 건물입니다. 첫 번째 건물의 매매 가격은 8억 원입니다. 대지 168.6제곱미터, 건축면적 150.7제곱미터, 연면적 372.4제곱미터로 1985년도에 지하 1층, 지상 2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55만 4천원의 건물입니다. 지층은 창고와 보일러실이며 1층과 2층 전면부는 커피숍으로 임대 중이고 1층과 2층 후면부는 레스토랑으로 임대 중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 전체 보증금 3천만원 들어있으며 월 200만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2,400만원 나오는 수익률 3.7%의 건물입니다. 두 번째 건물의 가격은 매매가 5억 원입니다. 대지 109.09제곱미터, 건축면적 81.45제곱미터, 연면적 122.75제곱미터로 1952년도에 지상 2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조는 목조, 세면벽돌조, 슬라브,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73만 7천원의 건물입니다. 1층과 2층 전체를 인테리어 소모품 매장에서 임대 사용 중인 곳으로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00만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1200만원 나오는 상가 건물입니다. 현재 상태를 볼 때는 두 군데 모두 수익률로 접근하기보다는 대지 확보 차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다시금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거리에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